EBS 수능 완성 사 강의 삼 번 지문입니다. 제목을 묻고 있는 지문이고요. You may resist the notion that music, which you think should be free to express emotion, is best thought of as rule governed behavior. 너는 resist, 뭐 저항하다, 반대하다 라는 뜻이죠. 저항할지도 모르겠다. The notion, 그 개념에 어떤 개념인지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음악이 음, 어 떤 것이 음악이냐면 또 이제 음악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너가 생각하기에 should be free to express emotion, 감정을 이 express 표현하는데 자유로워야 하는, 그러니까 자유롭게 감정을 표현해야 한다라고 너가 생각하는 그런 음악이 is best thought of 어, 최고로 여겨지는데 뭘로써 as 뭐뭐로써 음, rule governed 이 규칙이죠. 규칙에 의해서 governed 통제가 되는, 관리가 되는 그런 행동이라는 그 개념에 이거죠. 그래서 너는 resist 뭐 저항하다, 반대하다. 이제 근데 may가 왔으니까 너는 반대할지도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어떤 생각에? 음악이 어, 음악이란 건 뭐냐면 사실 이 자유롭게 감정을 표현해야 된다라고 네가 생각하는 것인데 그것이 규칙에 의해서 통제되는 그런 행동이다라는 그 생각에 반대할지도 모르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음악이 즉 규칙에 의해서 통제되는 그런 행동이다라는 그 개념에 반대할지도 모르겠다. 근데 may가 왔으니까 반대할지도 모르겠지만 사실 그러하다라고 이렇게 넘어가게 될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봅니다. But rules govern all meaning, meaningful human cultural behavior in just this way. 하지만 왔으니까, 바로 하지만 왔으니까 앞문장에 대해서 바로 반박이 일어나죠. 음, 하지만 규칙들은 govern 통제한다. 모든 의미 있는 그런 인간의 문화적 행동을 in just this way, 바로 이러한 방식으로 이거죠. 이러한 방식은 음, 앞에 첫 번째 문장에서 얘기했던 방식인 거죠. 음. 계속합니다. The point is not that musical performance is predetermined by rules, but that it proceeds according to them. 자, 요점은 여기서 요점은 not A 음, 여기까지 but B가 왔죠. 음, A가 아니라 B이다가 되는 거죠. 음, 요점은 A가 아니라 B이다. 요점은 즉 뭐 핵심은 중요한 것은 이 음악의 공연이 predetermined 하면 미리 결정하, 그러니까 여기서 is predetermined에 대해서 미리 결정되다 이거죠. 음. 그래서 규칙에 의해서 미리 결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proceed 하면 나아가다 라는 뜻도 있지만 뭐 진행되다 이런 뜻이죠. 그것이 진행되는데 according to them, 그것들에 따라서 진행된다라는 거다 이거죠. 그러면 it은 뭐냐면 결국은 여기서 앞에 절에서 musical performance를 받았고 어, 음악적 경, 공연인 거죠. 음악의 공연. 그리고 어, them은 여기서 규칙들이 되는 거죠. 앞에서 나왔던 rules, 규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점은 음, 음악이 음악이 어, 규칙에 의해서 미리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 음악이 하지만 음악이 여기서 음악입니다. it은 it은 음악이죠. 음악이 규칙에 따라서 진행이 된다라는 거다 이거죠. 결국은 음악이 규칙에 따른다라는 거죠. 음, 계속 갑니다. In this view, 이런 관점에서 당연히 이런 관점은 앞문장의 관점이 되는 거죠. 음, 앞문장의 관점이 되고 이런 관점에서 music is like a game or a conversation. 음악은 게임이나 또는 대화와 같다. Without rules, we cannot, we cannot have a game. 어, 규칙이 없다면 우리는 게임을 할 수가 없고 without agreement about what words are, what they mean, and how they are used. 그리고 이런 동의나 합의가 없다면 뭐에 대해서 단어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기서 they는 당연히 앞에 바로 앞에 나온 단어를 말하는 거죠. 단어. 음, 단어가 무엇인지 또 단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단어가 말이 단어가 are used, 사용되는지에 대해서 합의가 없다면 we could not hold a meaningful conversation. 우리는 의미 있는 그런 대화를 계속할 수 없을 거다. 유지할 수 없을 거다. 이거죠. 근데 결국은 게임도 규칙이 있어야지 게임을 할 수가 있고 without rules, 규칙 없이는 못한다 했으니까. 그리고 대화도 이런 뭐 단어가 뭔지 무엇을 의미하는지 어떻게 사용되는지에 대한 이런 합의나 규칙이 있어야만 우리가 의미 있는 대화를 할 수 있다라고 했고, 그쵸? 근데 바로 앞문장에서 여기 여기 세미콜론으로 이어졌던 그 앞에서 음악도 게임이나 이 대화와 같다라고 했으니까 즉 음악도 뭔가 규칙이 없다면, 규칙을 따르지 않는다면 의미 있는 음악이 진행될 수 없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음, 계속 갑니다. Nonetheless 연결사 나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Just as meaningful conversations can express emotion. 어, 의미 있는 대화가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것처럼, 마치 그것처럼 so meaningful music can express it as well. 어, 그처럼 의미 있는 음악도 그것을 표현할 수 있다. 그러면 여기서 it은 아까 여기 보면 감정을 표현하다, 똑같이 감정을 표현하다가 되겠죠. 그래서 emotion이 됩니다. 어, as well, 뭐뭐도 역시도 이거죠. 그래서 의미 있는 음악도 그것을 표현할 수 있다. Though not, of course, in exactly the same way. 비록 음, 물론 정확하게 같은 방식은 아니지만 이렇게 됐죠. 어, 그러면 보니까 그래서 nevertheless로 연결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지만 한 거는 앞에서는 어, 합의나 규칙이 없이는 게임이나 어, 대화가 의미 있는 대화가 이루어질 수 없다라고 얘기했죠. 어, 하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의미 있는 이 대화가 진행될 수 있는데 어떻다면, 합의가 있다면, 그리고 규칙이 있다면, 합의를 따른다면, 그럼 규칙을 따른다면 의미 있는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고 그리고 그 의미 있는 대화가 감정을 표현하듯이 표현할 수 있듯이 의미 있는 음악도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되고요. 다음 further 또 아, 더욱이 있으니까 뭔가 추가가 됩니다. 더욱이 어, if a listener does not understand the rules, he or she can understand neither the intention of the composer or musician. Yes, no, nor이 와야 된다고 했는데 nor이 여기 있었어요. Or musician, nor the music structure. 음. 더욱이 만약 이 음악을 듣는 사람이 그 음악의 규칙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이해할 수 있다가 아니고 여기서 neither neither이 왔기 때문에, 여기 neither neither이 왔기 때문에 어, 의미할 수 없다, 이해할 수 없다라는 부정이죠. Neither A nor B 이렇게 와서 부정입니다. 그래서 이해할 수 없는데 A도 이해할 수 없고 B도 이해할 수 없는데 뭐냐면 그 작곡가나 또는 음악가의 intention, 의도도 이해할 수 없고 또한 그 음악의 구조 또한 이해할 수 없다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다시 보면 의미상으로 보면 자, 규칙을 이해하지 못하면, 여기 또 not이에요. Not. 음, 부정입니다. 규칙을 이해하지 못하면 결국은 작곡가나 작곡가의 의도나 음악가의 의도 그리고 음악의 구조 또한 이해하지 못한다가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이게 추가가 된 이유는 뭐냐면 앞문장에서 얘기할 때 의미 있는 음악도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 이거죠. 근데 즉 의미 있는 음악이 되려면, 여기서 meaningful music이 되려면 규칙을 따라야 하는 거죠. 규칙을 따르는 음악. 앞에 문장에서 우리가 얘기할 때 규칙을 따르는 음악을 말하는 거고, 그러면 이런 규칙을 따르는 그런 의미 있는 음악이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데 음, 그것처럼 더욱이 다른 말은 뭐냐면 앞에서 그러면 사실은 규칙을 따르지 않는 그런 음악은 의미 있는 음악이 되지 못하고 결국은 감정을 표현할 수도 없다라는 뜻이 되고요. 어, 게다가 더욱이 어, 또 듣는 사람이 규칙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음악가의 또는 작곡가의 의도도 이해하지 못하고 음악의 구조도 이해하지 못한다가 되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단어가 음악이 어, 의미를 가지려면 규칙을 따라야 한다라는 게 어, 일관성 있게 다뤄지고 있는 걸 보이죠. 그래서 답은 이 글의 답은 제목은 사 번이 되겠죠. 음악인데 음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음악은 의미 있는 행동이 되는데 어떨 때? 규칙을 따를 때 이거죠. 규칙을 따르는 의미 있는 행동이 됩니다.